문정이의 개똥철학. 문정이 이야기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오랜만입니다. 그동안 소식이 뜸해서 궁금하셨죠? 한 삼 일, 한 삼 일 만인가? 일주일 안 넘었죠? <laughs> 음, 음, 제가 요즘 쓰, 어, 엊그저께까지는 진통제 효과가 있었어요. 근데 어제부터 또 허리 통증 진통제가 효과가 없어지네요. 점점 짧아지네요. <laughs> 잠을 잘 못 자겠더라고요. 요즘 어제부터 또. 아, 어떻게든 되겠죠. <laughs> 일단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, 제가 솔직히 가족들에 대해서 글을 쓰지 않는 게 제 철칙이거든요. 왜냐면 가족들 얘기를 쓰게 되면은 제 개인 감정이나 그런 감정들이 드러나게 되니까 <laughs> 좋은 감정도 있고 나빴던 감정도 있고 서운했던 감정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렇게 어, 음, 가족들을 바, 바라보며 쓰는 글은 될 수 있으면 안 쓰려고 하는 게 제 철칙인데 제가 철칙을 깼어요. 왜냐면 워낙에 집에만 있다 보니까 경험할 수 있는 것도 거의 없고 만나는 사람들도 거의 없다 보니까 쓸, 쓸 소재가 거의 없어요. 저, 저한테는. 근데 고민 고민하다가 글을 한 편 썼어요. 엄마를 보면서. 음, 이 글은 그렇게 감동적이지도 않고 그냥 제가 제 시점에서 바라본 엄마, 엄마의 모습을 제, 그냥 쓴 글이니까 한 번씩 들어보시고 그냥 주, 잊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, 그냥 있는 게 이, 잊어버릴 만한 글이거든요. 아유, 침 흘리네. 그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제목은 엄마는 우리 엄마가 맞아. 무심했던 건 나였었다. 소제목이 무심했었던 건 나였었다예요. <clears throat> 나는 겉으로 드러나는 아픔과 마음속 깊이 박혀있는 아픔 또한 대부분 밖으로 다 표현하고 뱉어내 나의 슬픔들을 모조리 게어내는 편이지만 우리 엄마는 내가 힘들고 아, 아파하는 모습들을 지켜, 지켜봐오면서 모조리 나의 괴로움과 속상해하는 모습, 상처 입고 목 놓아 우는 모습 하나하나까지도 당신 눈에 담고 가슴속에 차곡차곡 쌓아둔 뒤 가, 가슴 아파하시고 미안한 마음에 남들 다 잠든 밤마다 가슴을 쥐어뜯어가며 울음, 울음을 속으로 삭혀내시곤 하셨다나 봐. 그런, 그런 난 엄마에게 매정하게도 엄마가 내 아픈 고통 괴로움을 알기나 하냐며 엄마의 가슴에 또 한 번의 대못을, 대못을 박고 말았다. 나는 항상 엄마의, 엄마의 나에 대한 무심한 태도에 화가 난 상태였었다. 엄마는 그렇게 다정한 모녀 사이는 아니었었다. 매번 수술실장에 엄마를 뒤로하고 들어갈 때면 내 앞에서 아무렇지 않게 태연하게 행동해왔던 엄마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버리곤 했었다는 소리를 동생한테 전해 듣기까지 꽤나 오랜 시간이 흐른 뒤였었다. 여태껏 내가 엄마를 다정한 엄마로서 인정하지 못했을 뿐 엄마는 나의 엄마가 맞았던 것이었었고 정작 나야말로 우리 엄마에게는 무심하고도 매정하기 그지없었던 딸이었음을 인정하는 바이다. <laughs> 끝이에요. 아, 감동 없잖아요. 그냥 그냥 느꼈던 점을 쓴 거예요. 음, 그래요. 맞아요. 저희 엄마는 저는 몰랐었거든요. 동생한테 요 근래 들었어요. 이 얘기를. 엄마가 저를 수술장에 들여보내놓고 음, 다리 힘이 풀려가지고 주저앉기를 수십 차례 했었다고 하시, 하더라고요. 그런 것 같아요, 진짜. 음, 부모님이 아파도 마음은 아프겠지만 자식, 아픈 자식 둔 엄마는 부모님은 얼마나 가슴이 무너질지 상상해. 제가 애를 낳아보지 않아서 모르겠어요. <laughs> 상상도 못할 아픔이겠죠. 고통이고. 근데 우리 저희 엄마 뛰어넘은 것 같아요, 그걸. <laughs> 이제 봐도 아픈가 보다. <laughs> 그, 그, 그렇게 가족들이 무뎌져요. 저도 그렇고 가족들도 하도 병이 길면요, 사람이 무뎌지더라고요. 무심해지게 되고. 예전 같, 예전에 같았으면 아프면 아프다고 그러면 어, 어디가 아파 뭐 그런 식으로 물어보는데 이제는 아프고 끙끙 앓고 그러면 그냥 어, 아픈가 보지, 아픈가 보다 그, 그런 식이에요. <laughs> 다들 그렇게 되더라고요. 병이 길, 길어지다 보면. 서글픈 현실이죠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 재미없, 없었겠지만 <laughs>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음, 여러분들은 어떤, 어떤 류의 영상을 좋아하시는지, 저는 재밌는 영상을 좋아하시는지, 감동적인 영상을 좋아하시는지, 그 만족에 미치지 못해, 못했다면, <laughs> 아, 어떻게 해야 되나? 노력을 해야 되나 이거? <laughs> 아무튼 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<coughs> 다음에 또 봐요. <laughs>